안녕하세요. 건축사사무소 예감의 건축 커뮤니케이터 지니어스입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단독주택 집짓기를 위해 전주 원단동 시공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실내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건축주께 이 영상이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 단독주택은 건축사사무소 예감이 설계했고 주식회사 그리크지않은집에서 시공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크지않은집의 김민호 소장입니다. 지금 현장에는 실내 마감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같이 가서 한번 보실까요?
실내 목공 공정에 들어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공정을 진행하고 계실까요?
지금 현장에서는 실내 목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실내 목공사라고 하면 실내 마감을 할 수 있도록 베이스 공사를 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네.
소장님, 지금 실내 목공사 작업 방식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 가능하실까요?
네. 네, 저희가 실내 목공사하는 방식에는 경량 스터드를 이용한 방식, 그다음에 목공을 이용한 방식, 그리고 석고 본드를 이용하여 석고를 붙이는 방식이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서는 어떤 방법을 활용하고 계시죠?
저희 현장에서는 지금 목공을 이용하여 수장 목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를 목공으로 했는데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실내 목공사를 목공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요즘 유행하는 히든 도어, 그다음에 등박스, 그리고 라인 조명 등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공사 비용이 좀 증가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 실내 마감의 차이점들이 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설명 가능하실까요?
네, 실내 마감의 종류에는 도배, 페인트, 필름을 이용하여 벽과 천장을 마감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바닥에는 장판, 마루, 타일 등을 이용하여 마감을 하게 됩니다. 이것들은 각기 마감의 질감 그리고 비용에 따라서 결정되게 됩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혹시 실내 인테리어 할 때 건축주가 꼭 신경 쓰거나 알아야 할 점 혹시 무엇이 될까요?
건축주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느낌을 정하시는 것이 먼저 중요합니다. 건축주 선생님께서 모던한 느낌을 좋아하시는지, 혹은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을 좋아하시는지, 혹은 나무 느낌을 더 좋아하시는지에 따라 실내 마감들이 각기 결정이 되게 되고요. 그것들을 미리 사전에 조사하셔서 설계를 하실 당시에 말씀을 하시게 되면 그것들이 도서에 반영되게 되고, 도서에 반영된 부분이 시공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럼요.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 인사랑 요약해 주시면서 어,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현장에서 실내 목공사에 대해서 한번 둘러봤는데요. 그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그리크지않은집의 카페나 블로그, 유튜브를 통해서 질의를 해주시면 답변을 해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그리크지않은집의 김민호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